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2월 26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사업을 하고 있는 성도분들 계신가요? 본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업을 하고 있는 선교회가 있습니다. 장하영 기자가 전합니다.
녹산교회 경영인 선교회는 사업을 함과 동시에 세계 선교의 꿈을 품고 나아가는 선교회입니다. 경영인 선교회에 속한 회원들은 매월 1일마다 드려지는 사업자 축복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사업을 운영합니다.
나 같은 경우에는 일이 없을 때도 축복 예배를 들음으로써 목사님이 말씀 전해주신 대로 또 꼭 기도를 하죠. 이 기도를 하게 되면 없던 일도 갑자기 생기기도 하고 확실히 다릅니다. 사업에 대한 경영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해서 사업이 번창할 수 있도록 곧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업을 하고 사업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경영인 선교회. 매월 드리는 회비를 통해 세계 선교를 준비하고 각 선교 기관들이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 회비를 사용하는 곳은 우리 교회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선교회들이 있습니다. 주일학교부터 디딤돌 구제위원회라든가 이런 데 후원을 합니다. 녹산교회 성도로서 사업을 하고 있으신 분은 어느 누구나 나이 제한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교회 사무실이나 경영인 선교회 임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영인 선교회 회원이 되고 싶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나이 제한 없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녹산뉴스 장하영입니다.
예배 시간 우리는 말씀 전후로 찬양을 합니다. 이렇듯 찬양은 말씀 시간만큼이나 예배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녹산교회 성도님들에게 찬양은 어떤 의미일까요?
찬양이란 무슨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예배 드리기 전에 준비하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나의 마음의 표현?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중한 시간? 왜냐면 시간도 안 아깝고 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것이지만 또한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죠.
어쩌면 이제는 우리에게 너무 습관적이고 당연하게 여겨져 놓치게 되는 찬양의 중요성. 찬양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울과 실라가 로마에서 예수님을 전하다 옥중에 갇혀 있을 때도 그들의 매인 것을 다 끊었던 것은 다름 아닌 찬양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상황을 어떻게 내가 대처해 막 이해하고 생각하고 통박 굴리고 이런 거 안 했어요. 그냥 단순하게 찬양했다. 단순하게 주님께 기쁨을 드렸고 기뻐했고 감탄했다. 그랬더니 열리고 풀리고 능력이 나타나더라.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기쁨을 표현할 수 있으며 찬양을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됩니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온 맘 다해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녹산뉴스 양현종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